인천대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프런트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2021년 시즌을 마무리하면서 인천대학교 축구부 프런트, 인프런트에게 궁금한 점을 묻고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프런트 3기 단장을 맡고 있는 단분도라고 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인프런트 3기 미디어 팀장을 맡고 있는 한수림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촬영 전에 인프런트 인스타 스토리로 인프런트에게 물어봐라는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질문을 추리고 추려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지체 없이 바로 질의응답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박수. 이게 이제 제가 한마디 시작하기 전에 해도 될까요?
아!
네.
예, 선수들한테 제가 구박을 좀 많이 했어요. 인터뷰 못하는 애들한테. 근데 막상 제가 이 자리에 서보니까 애들한테 많이 미안하네요. 밑밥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프런트 각 부서에서 하는 일이 궁금해요.
우선 저희 인프런트는 현재 20명의 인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 20명의 인원이 총 3개의 팀, 이제 기획팀, 컨텐츠팀, 미디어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획팀 같은 경우에는 홈경기 운영이라든지 저희 프런트의 행사나 이벤트를 기획하고, 또 컨텐츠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유튜브 채널이나 SNS 채널에 제작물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미디어팀은 무슨 일을 하죠?
저희 미디어 팀은 이제 각종 릴레이 인터뷰나 MOM 인터뷰와 같은 선수들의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종종 칼럼과 기사를 또 제작을 하기도 합니다.
종종. 그쵸?
네.
두 분 최애 선수는 누구인가요?
저는 박지웅 선수, 저희 학교 9번이죠. 박지웅 선수가 이제 프런트에게도 약간 감사함과 고마움의 표현을 되게 자주 많이 해주세요. 네, 물론 다른 선수분들도 감사함을 많이 표해 주시지만, 네, 저는 박지웅 선수를 최애 선수로 뽑겠습니다.
네, 저는 최애 선수를 뽑기는 좀 여기서 언급하기는 좀 그래서, 근데 본인이 누군지 알 거라고 생각해요. 사랑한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인천대에서 실물이 가장 잘생긴 선수는 누구인가요?
저희 선수들 다 멋있으시고 잘생기셨지만 1학년 김영환 선수가 굉장한 이목구비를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김영환 선수가 제일 실물이 낫지 않나 합니다.
네, 저도 영환이 개인적으로 진짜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또 반대로 이제 실물보다 사진이 진짜 잘 나오는 애가 있는데 세안이가 진짜 사진이 진짜 잘생겼어요. 네, 실물도 물론 잘생겼는데 사진이 진짜 왕자님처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세안이를 반대로 뽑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선수는?
여동생 있으신가요?
여동생?
네.
저는 이제 진짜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이 키가 좀 커요. 키가 176이라서 제 여동생보다는 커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한 반으로 줄죠. 근데 좀 키가 컸으면 좋겠으니까 재용이랑 진호? 근데 진호는 패스할게요. 네, 진호는 패스하고 저는 그럼 재용이로 하겠습니다.
알고 보면 반전 있는 선수는?
반전이요? 저는 장희용 선수로 하겠습니다. 장희용 선수가 제가 인천대 축구부 선수들 중에서 가장 좀 어렵고 무서워했던 선수인데 <laughs> 제가 릴레이 인터뷰를 장희용 선수를 맡게 됐을 때 사실 걱정이 진짜 많이 됐거든요. 조금 어려운 상대여서. 근데 막상 해보니까 또 되게 착하시고 또 선하시고 <laughs> 귀여운 면이 있었던 선수여서 그게 좀 반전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엔 단장님한테 들어온 질문입니다.
아, 저요?
네.
네.
인프런트 하면서 가장 큰 기쁨은?
가장 큰 기쁨. 네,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이제 성호가 저한테 얘기를 해준 게 있어요. 애들 시즌 끝나고 이제 선수들끼리 놀고 있는데 구월동에서 갑자기 이제 어떤 분들이 오시더니 조성호다! 이러면서 온다는 거예요. 와서 뭐 릴레이 인터뷰 막 봤다고, 막 잘 보고 있다고, 최근에 골 넣은 거 막 어시스트 축하한다, 그리고 이 포즈까지 따라하면서 이렇게 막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호가 막 와 진짜 감사합니다 했는데 갑자기 승진이가 뭔 일이자고 나왔는데 와 오승진이다 이러면서 갑자기 다 갔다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요약을 하자면 저희 이제 팬분들이 저희 선수들을 알아봐주고 저희 축구부에 많은 관심을 가져줄 때가 가장 큰 기쁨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다음 질문.
네.
인프런트로 활동하면 무엇을 얻을 수 있나요?
인프런트로 활동하면 우선 저희 대학 최강 축구팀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우선 드리고, 네, 그 다음에는 사실 본인이 하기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저희 프런트에 지금 20명의 인원이 있지만 좀 진짜 예상치 못한 학과분들도 계시거든요. 뭐 전기공학과도 계시고 뭐 패션산업, 되게 다양한 학과들이 있는데 본인의 진로에 따라서 그 활동을 맞춰서 나가는 식으로 뭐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시든 아니면 본인이 역량을 키우시면은 본인이 원하시는 것을 얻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인프런트를 하면서 얻어가는 거는 밥과 커피인데요.
그쵸, 그쵸. 살쪄요.
예, 밥과 커피인데 이제 길 가다가 코치님이나 선수들 만나면 커피 먹을래? 이러면서 이제 커피도 되게 많이 자주 얻어먹었고 단장님께도 자주 얻어먹었고 밥도 학식 같은 데 가서 선수들 마주치면 학식을 사주기도 하고 해서 밥과 커피를 좀 많이 얻어가는 한 해였습니다.
커피는 역시 해요.
인프런트가 꼽은 최고의 골 있나요?
유리고 9라운드 국제 사이버대학교와의 경기에서 박재홍 선수가 복귀골을 넣었었어요. 근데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저와 함께 있었던 몇몇의 프런트 팀원들은 되게 오래 기다렸어요. 그 경기들을 치르면서, 그 전 경기를 치르면서 아, 박재홍 빨리 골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 약간 이렇게 계속 얘기하던 찰나에 딱 그때 골 딱 넣어줘가지고 그때 저희끼리 거의 얼싸 안고 엄청 신나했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굴다리 밑에서 했던 4라운드 사이버 한국의 대전에서 나온 골이 좀 기억에 남는데, 그때 이제 성진이가 좀 드리블을 하다가 재용이랑 힐킥으로 주고받고 골을 넣어서 뭐 라스랑 수원FC의 라스랑 무릴로가 했던 세레머니를 한 게 있어요. 그거를 해서 저희가 하이라이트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또 감사하게도 라스랑 무릴로가 본인들 스토리에 또 언급을 해줘가지고 살짝 좀 월클된 기분도 들고 <laughs> 좀 많이 발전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무래도 그 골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선수들도 되게 좋아해서 좋았어요.
잘했던 것과 아쉬웠던 것.
네, 올해 잘한 점을 이제 제 입으로 말하기엔 좀 자화자찬 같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올해 처음으로 이런 프런트 구조를 갖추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성장을 이루었다는 점에 되게 칭찬을 많이 해주고 싶고요. 또 저희 축구부 선수들과 저희 프런트원들, 뭐 학부모님들 아니면 팬들까지 전부 다 한마음으로 뭐 무패 우승을 하고 또 그런 많은 결과를 이뤄냈다는 점에서 칭찬을 많이 해주고 싶습니다. 또 아쉬운 점을 꼽자면 아무래도 코로나여서 관중분들이 저희 경기장에 찾아오지 못한 점이 가장 아쉽고, 또 제가 이제 분배를 많이 못 시켜서 프런트원분들 중에 업무로 좀 많이 힘들어 하셨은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점에서 조금 좀 사과도 드리고 싶고, 좀 제 스스로도 많이 반성을 하고 있고, 내년에는 좀 그런 상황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걱정 마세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내년에 목표가 있다면?
이건 제가 해야겠죠?
그렇죠. 네, 내년 단장님께서 한마디 해주시죠.
내년에는 이제 코로나도 좀 많이 완화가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대면 활동을 좀 많이 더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더 좋은 사람들 더 많이 모아서 더 재밌게 활동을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럼 단장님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우선은 지금 벌써 제가 졸업을 하는데, 이제 졸업을 하면서 프런트가 일단 제 재학 생활에 뭐 전부라고까지 생각을 안 하는데 그래도 절반 이상이라고는 생각을 해요. 그 시간들을 함께 하면서 처음에 이제 저를 믿어주시고 많이 도와주신 감독님, 코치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저희 선수들도 처음에는 좀 많이 어색했지만 지금은 진짜 친동생들처럼 많이 느끼고 있고, 또 저희 프런트 분들도 제가 좀 부족했지만 잘 따라주셔서 좀 재밌는 활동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어요.
아우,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그래도 많이 좀 재밌어 했던 한 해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또 학부모님들, 저희 팬분들, 전부 저희 인천대 축구부에 관계된 모든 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 이제 내년에 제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남은 인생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님, 마지막으로
네.
지금까지 그거.
이제 릴레이 인터뷰 때 계속 선수들한테 뭔가를 시키셨잖아요.
네. 네. 이거 내가 시킨 거 아니야, 이거 예담이가 시켰어.
근데 사실상 예담님이 시킨 건데,
이거 수인이도 안 시켰잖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저는 시키지 않았습니다. 저는 나중에 <laughs> 저한테 돌아올까봐.
여기 보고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자세는 그냥 제가 최근에 좀 졸업 요건 때문에 보디빌딩 대회를 한번 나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그 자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오늘 일단 제가 항상 촬영을 하는 입장에서 보다가 직접 촬영을 해보니까 저희 선수들이 뭐 축구도 잘하는데 인터뷰까지 잘하는 걸 바라는 건 너무 제 욕심이었나 봐요. 이게 정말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게 됐고. 수민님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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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네. 저도 일단 제 프런트 생활을 많이 돌아보고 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내년 인천대학교 축구부와 저희 인프런트도 많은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